반갑습니다. 대성 트레이딩이라고 합니다. 하루 1시간 이제 1분봉 단타 매매로 월 1,000만원 벌기를 항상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번 달은 수익이긴 하지만 조금 아쉬운 수익입니다. 108만원 수익으로 마무리를 우선 지었습니다. 수익률로 따지면 10.8%가 되겠네요. 이번 달에서 조금 패착이라고 할 것이 수익이 나는 구간에서 조금 타점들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뭐라고 해야 되지? 조금씩 한 박자가 늦었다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움직임이 유난히 많았던 9월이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추석도 끼고 해서 전반적인 매매가 많이 적었던 것도 한몫했던 것 같고, 그래도 9월달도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제 제가 벌써 5년이 넘게 구독자분들과 매일 이렇게 1분봉 단타 매매를 하고 있는데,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 건 이겁니다. 2024년도 그렇고 작년도 그렇고 내년도 그렇고 이거는 똑같이 들어갑니다. 저는 매달 1,000만 원을 기준으로 항상 시작을 하고 저는 50만 원씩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구독자분들 중에서 시드머니가 저보다 적으신 분들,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수익이 커져도 이 시드에서 더 이상 늘리진 않습니다. 그 이상은 부담이 돼서 저는 조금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물론 이 시드머니는 본인의 이제 매매 그릇에 따라서 바뀌는 건데, 이제 여유 시드머니가 적으신 분들은 시드머니의 5% 정도로 저는 이렇게 고정 진입하시는 것을 쉽게 말하면 매뉴얼로 잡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5%로 진입을 했을 때 수익적인 측면이 절대 적지 않습니다. 5%만 해도 충분히 직장인 한 달 월급 정도의 수익은 누구나 낼 수 있고, 심지어 60대 분들도 계시는데 60대 분들도 잘 따라오십니다. 이제 그리고 마틴 절대 금지, 이거는 뭐 당연한 거죠. 말하면 입 아프고, 이제 5%로 진입하는 것 또 다른 이유 중 하나가, 보시면 이번 연도에는 3월 달에 이때 이제 손실 한번 500만 원이 발생을 했습니다. 고정 진입으로 진입을 하고 시드머니 5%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감당 가능한 손절선이 만들어진 거지, 여기서 분노 매매가 한 번이라도 들어갔다면 분명히 수천만 원의 손실이 발생을 했을 겁니다. 인간의 심리는 생각보다 단순하면서 억제하기가 힘듭니다. 손실이 났을 때 누구나 그렇듯 복구를 빠르게 하고 싶어하고 무리를 하게 됩니다. 그러면 물론 하루 이틀 정도 그 욕심냈던 분노 매매가 수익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걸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심지어 10번, 20번을 성공했다 하더라도 마지막이 실패하게 된다면 그 전의 수익은 정말 싹 사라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절대 추천을 드리지 않고 있고 이 방식을 계속해서 저는 추구할 생각입니다. 다음 달 10월 달도 그렇고 하루 1시간, 2시간 정도로 계속해서 부업 개념으로 구독자분들이랑 매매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10월달도 다들 화이팅입니다.